안녕하십니까, 앳홈건재 최과장입니다. 오늘은 앳홈건재에서 메인으로 취급하고 있는 외장재이죠. 아이콘유아 외장 세라믹 타일 제품 중에서 대형 벽 타일에 속하는 어반 그랜드 보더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위치는 양평에 위치해 있고 여기는 한다움건설 팀버파크라는 곳입니다. 한다움건설 팀버파크는 중목구조와 다양한 외장재들을 이 양평 한다움 팀버파크에서 모두 보여드릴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한다움 팀버파크 건축 박람회가 십일월 십사일 금요일부터 십육일까지 양평에서 진행을 한다고 하오니 오시면은 한다움만의 중목구조와 다른 외장재, 그리고 앳홈건재만의 외장재인 아이콘유아 외장 세라믹 타일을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 좋은 경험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아이콘유아 외장 세라믹 타일 제품들이 본관동에 시공이 되어져 있어서 소개를 해 드리려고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가까이서 시공된 모습들을 같이 한번 봐보실까요? 네, 본관동 건물이고요. 일 층 메인으로는 어반그랜드 보더 디 이십이 번 베이지 계열 색상이 시공이 되었고, 이 층 벽면의 포인트 부분으로 어반그랜드 보더 디 오십이 번 그레이 색상이 포인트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어반그랜드 보더는 보더 형식으로 제품이 나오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만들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아름다운 외관을 표출해낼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어반그랜드 보더는 화이트에서 베이지, 그레이, 블랙까지 총 여섯 가지 색깔이 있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어반그랜드 보더 형식도 시공이 괜찮지만 직사각형인 어반그랜드 또한 계단식으로 시공을 하거나 일렬로 맞춰 시공을 해주면 다양한 멋진 외관을 표현해낼 수 있습니다. 건물의 전체적인 면은 어반그랜드 보더 디 이십이 번 베이지 색깔로 시공이 되었고요. 저 위쪽으로 보이는 이 층 포인트 벽면으로는 어반그랜드 보더 디 오십이 번 그레이 색상이 시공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한다움건설 팀버파크 양평에서 저희 앳홈건재 아이콘유아 외장 세라믹 타일 어반그랜드 보더가 들어간 현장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아이콘유아 외장 세라믹 타일이나 아이큐브 니치아 세라믹 사이딩, 십팔 밀리미터 고강도 바닥 타일 아이콘유아 그란 세라믹 외장용 뿜칠제 세라스킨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앳홈건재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앳홈건재의 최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